아, 이거 꿈이지. 아씨, 악몽 꿨어. 젠장. 진짜 개학이냐. 빌어먹을 계약을 했습니다. 아, 주여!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어찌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옵니까? 아니, 가만히 책상 앉아있는 게 너무 힘들어, 진짜. 당장 일어나가지고 막 추노 그거 음악 빠밤 빠밤 빠라밤 빠밤 빠밤 그 틀면서 으악 팍 하면서 일어나가지고 아미요! 아! 아! 아, 진짜 내가 진짜, 아니, 제가요, 진짜 가만히 있는 거 못해요. 제가 가만히 앉아있잖아. 진짜 정신이 풀려질 것 같아요. 아, 오늘 하루 저번 학드림해야 돼. 오, 떨어졌어, 한 마리. 짜라란. 좋냐. 짜란. 오, 해볼까? <laughs> 치워볼까? 치워볼까요? 일단은 제가 칠판 당번이 됐습니다. 임시 반장입니다. 야, 이 안에도 반장이라 잘하긴 했지. 내가 새로운 목표를 세웠거든요. 과연 드라마 광은 진짜 드라마만 볼 수 있을까? 하! 이것이 바로 하이에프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아하! 제가 그것도 잘했어요. 그 뭐야. 내 이름은 클레오파트라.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토 칩. 제가 여기서 진짜, 아, 레전드였죠. 저 이 게임 진짜 잘합니다. 근데 저는 못하는 게임이 없어요. 막 오, 오, 잠깐만, 잠깐만, 당근마켓, 당근마켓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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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